안녕하세요. 이수진입니다. 어, 이번 강의는 조경 일반에 대해서 강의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경 일반. 조경이라는 게 뭘까요? 좁은 의미에서의 조경을 우리는 정원, 조원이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식재를 중심으로 한 정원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정원가가 하는 일이죠. 그렇다면 넓은 의미에서의 조경은 무엇일까요? 어, 광범위한 옥외 공간을 아름답게 꾸미는 조경가의 역할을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좁은 의미와 넓은 의미에서의 조경의 음, 느낌이 달라지죠. 이거는 이 영향, 조경가라는 말이 나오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천팔백오십팔 년 옴스테드가 미국의 여러분 센트럴파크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센트럴파크를 천팔백오십팔 년 센트럴파크를 설계하는 그 공모전 그린 스워드 안에 이 말을 처음 사용하게 됩니다. 어, 그것 때문에 이 조경 분야가 발달하는 계기가 되죠. 그러면서 미국 조경가 협회가 설립이 됩니다. 어, 책에 나와 있는 천구백구 년, 천구백칠십오 년 조경가 협회에서 말한 내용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조경의 목적 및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조경은 왜, 왜 하는가? 그 목적은 무엇인가? 일단 인간이 편리하고 안정되고 그 다음에 즐겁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 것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 옥외 공간을 개발하고 창조함으로써 미적 공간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조경이 왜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을까요? 어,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천구백칠십 년대 경제개발에 의해서 국토가 굉장히 훼손이 되게 되죠. 그래서 그 심각해진 국토 훼손 때문에 경관을 보존하거나 관리하는 그 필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그게 우리나라의 조경의 발달의 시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조경과 환경 요소, 조경의 대상은 그럼 과연 어떤 걸까요? 대상은 오 개 공간 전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경의 범위와 조경의 분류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조경은 그럼 과연 어떤 수행 단계로 이루어지는가? 조경은 일단 자료의 수집과 분석을 종합하는 계획 단계가 있고요. 그 자료를 토대로 설계를 하죠. 이 설계를 바탕으로 우리는 시공을 합니다.
시공한 결과물을 우리는 관리를 하죠. 이 전체가 다 조경의 수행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단순하게 계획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자료를 분석한 계획을 통해 토대로 설계를 하고 설계한 도면을 가지고 시공을 하고 시공된 결과물로 관리를 하는 것이 조경의 수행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영역별로 구분한 조경의 대상지인데요. 어, 우리 이런 문제가 간혹 요즘 출제되고 있습니다. 위락 관광시설의 휴양지와 유원지, 골프장까지는 우리가 이해를 하는데 기타 시설의 도로나 어, 여기 보면 뭐 공장이나 항만이 들어가는가라고 궁금해 하시는데요. 예, 이게 다 우리 조경의 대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조경가의 자질과 직무 내용 및 역할은 무엇일까요? 아, 우리가 조경을 흔하게 종합과학예술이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조경가는 이걸 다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음, 너무 어렵죠. 하지만 우리가 배워야 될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과학적 지식, 공학적 지식, 그 다음 예술적 소양. 아까 제가 종합과학예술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이 인문과학 지식까지 모두 갖추어야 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기술자, 조경가의 직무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설계에 관한 소-, 설계 기술자는요, 뭘 하는가? 우리가 설계라고 얘기하면 도면만 얘기를 하는데요. 설계에서는 도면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도면에 따른 수량산출과 그 다음 시방서, 그 외에 내역서도 같이 포함됩니다. 이것까지 같이 작성하는 거지, 것이 설계 기술자가 하는 일이에요. 거기에 시공 감리까지 하는 게 설계 파트에서 하는 일입니다. 그렇다면 시공 기술자는 어떤 일을 역할을 하는지 보겠습니다. 일단은 시공은 말 그대로 시공입니다. 수목 식재, 식재를 하거나 혹은 시설물을 시공하는 업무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요. 이 도면과 내역서가 설, 시공을 하다 보면 분명히 변경, 현장에서 변경되는 부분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걸 설계 변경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 외에도 견적서를 만들거나 제출하는 일들을 하게 되겠죠. 자, 다음은 관리기술자입니다. 관리기술자는요, 생-, 수목을 생산하고 또 관리하거나 병충해 방제나 수목 피해, 어, 우리 그 나무병원을 많이 이야기하시는데요. 그런, 그런 겁니다. 피해 수목을 처리하는, 그 다음에 전정 및 시비를 하는 것이 조경 관리기술자가 하는 일이죠.
자, 우리의 역할을 한번 볼까요? 요거는 한번 여러분이 책에 있는 걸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나라의 조경 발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입 부분에 말씀드렸던 우리나라 천구백칠십 년대 국토훼손에 의해서 조경의 필요성을 알게 됐다고 말씀드렸죠. 그때 이제 우리나라가 조경이라는 말이 처음 나오게 되고 그 교육을 시작하게 되는 시점이 됩니다. 칠십 년대 초반에 그 용어를 처음 사용하기 시작했고요. 칠십삼 년에 천구백칠십삼 년에 서울대학교하고 대구에 있는 영남대학교에서 조경학과가 처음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동양의 조경 용어를 알아볼 텐데요. 조금씩 다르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한국은 조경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중국과 북한은 원림, 일본은 조원이라는 명칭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조경 양식에 대해서 어, 계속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경 양식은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합니다. 여러분 책에 있는 어, 정형식, 그 다음 자연식, 정원 양식이죠. 정형식, 그 다음 자연식이 있습니다. 정형식 양식, 정원 양식에는 평면기하학식과 노단식, 그 다음 중정식이 있는데요. 평면기하학식이라는 거는 평야지대에 발달한 프랑스 정원을 이야기합니다. 어, 평면상 어떤 정원이 있으면 평면상 양쪽이 대칭이 되게 모양을 똑같이 정원을 구성하는 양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노단식의 경우는 이탈리아 정원의 대표적이고요. 우리나라의 경우는 경복궁에 있는 교태전 후원, 아미산원이 그렇습니다. 어, 노단식 말 그대로 계단식인데요. 이 경사지를 계단으로 처리한 것을 말합니다. 보통 몇 개의 단으로 구성한 정원으로 대표적인 정원은 바빌로니아에 있는 공중정원, 현존하지는 않습니다. 그 문헌에 존재하고요. 이탈리아의 병, 빌라 정원이 있습니다. 다음은 중정식 정원이 있는데요. 어, 중정식이라는 거는 건물이 이렇게 있으면 이 안에, 이 안에 정원이 있는 거예요. 건물로 둘러싸인 내부에 정원을 조성하는 겁니다. 이거를 우리 중정식이라고 이야기하죠. 어, 보통 이 중정식 정원은 대부분 소규모의 분수나 어, 연못을 만들어서 어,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금방 말씀드린 대로 분수나 연못을 사용했다고 했죠. 중정식 정원의 특징은 물을 중심으로 풍부하게 사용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표적인 정원은 중세 수도원의 정원과 스페인 정원 양식을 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자연식 정원에는 뭐가 있냐면요.
어, 영국의 전원 자연 풍경식, 그 다음 일본의 회유임천식과 고산수식이 있습니다. 어, 고산수식은 나중에 다시 축산 고산수식과 평정 고산수식으로 나누는데요. 차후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먼저 영국의 전원 풍경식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전원 풍경식은 동아시아나 그 다음에 십팔 세기 영국의 경우를 이야기하는데요. 넓은 잔디밭을 이용해서 목가적인 풍경을 만든 것입니다. 영국에서 발생해서 독일의 풍경식 정원으로 발달했는데요. 원래 영국이 우리가 자연 풍경식을 이야기할 때 영국을 주로 이야기합니다. 어, 사실은 정, 정형식에서 아까 프랑스하고 이탈리아가 나왔어요. 같은 유럽인데 왜 얘는 자연 풍경식일까요? 사실은 어, 영국도 십팔 세기 이전에는 같은 정형식이었는데 차후에 자연풍경식으로 발달된 겁니다. 그거는 서양 조경사에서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본의 회유임천식인데요. 그 다음은 숲과 깊은 굴곡 수변을 이용했고요. 다리를 만들어서 주변을 회유하면서 경관을 즐긴 정원이라고 하-, 보시면 됩니다. 일본 정원에 가보시면은요, 조그만 공간인데도, 이렇게 공간인데도 굉장히 산책로를 꼬불꼬불하게 만들고 이 안에 못을 만든 다음에 이런 자, 작은 가교를 만드는 것이 특징입니다. 좁은 공간을 고-, 산책로를 꼬불꼬불하게 해서 장시간 산책할 수 있도록 회유할 수, 회유하면서 경관을 즐길 수 있도록 만든 것이 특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그 다음은 고산수식인데요. 독특한 것이 이 고산수식은 물을 전혀 사용하지 않은 것입니다. 불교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 이 고산수식은 축산고산수식. 어, 축산고산수식은 나무와 바위, 왕모래를 사용한 것인데요. 나중에 십오 세기에 가서 평장 고산수식으로 바뀌면서 그때는 아예 나무조차도 사용하지 않습니다. 왕모래를 이렇게 바위를 놔두고요. 왕모래를 이렇게 갈고리 같은 걸로 긁어서 물결 모양을 만들어 놓은 걸 말하는 겁니다. 어, 대표적인 게 아마 일본에 가시면 금각사, 은각사를 많이 가보시는데 불교 정원, 그러니까 절 안에 있는 정원을 대부분 이렇게 많이 만들어 놨더라고요. 한번, 어, 사진으로 나중에 뒤, 뒤에 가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자연식, 정형식 이런 양식이 왜 나타났을까요? 발생 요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책에 보시면 그 조경 양식의 발생 요-, 요인은 세 가지로 나와 있습니다. 자연 환경 요인, 사회 환경 요인, 다음, 다음 페이지에 있는 역사적 요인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자연 환경 요인입니다. 자연 환경 요인에는 가장 그, 어, 그 중에서도 기후, 그다음 지형인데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양식에서 평, 평면기하학식, 노단식 얘기를 아마 했을 겁니다. 평면기하학식, 노단식. 자, 지면을, 지면을, 공간을 평면으로 만들거나 혹은 계단식으로 만들었다는 거는 지형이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만든 겁니다. 그 고대 시대에 지면을 일부러, 어, 계단을 만들거나 일부러 구릉지를 평면화할 수 없는 상황이었겠죠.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그 지형을 있는 그대로 사용했다라고 보시는 거죠. 그래서 그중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 것이 바로 자연환경 요소인 겁니다. 특히 산악지역에 그래서, 어, 이탈리아의 경우는 노단식 정원 별장을 거기에다 조성을 한 거죠. 구릉지에 조성을 했기 때문에 이 계단식 기법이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다음 평탄지형인 경우에 프랑스의 평면 기하학식이 자연스럽게 그 궁을 조성하는데 그 양식이 나타나게 된 거죠. 음, 다음은 사회환경적 요인인데요. 보통 종교와 대-, 관련된 것들이 많습니다. 사회환경적 요소로. 어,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던 고산수식의 경우도 그 대표적인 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그 뭐 민족성 이런 건 한번 읽어보시면 될 거예요. 그다음에 역사적 요인. 어, 이제 나중에 이제 서양사를 공부하다 보면은 중세의 암흑 시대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그때는 문화가 전혀 발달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수도원 안에 폐쇄된 정원을 양식이, 정원 양식이 굉장히 부흥하게 되죠. 그렇다면 그 역사적 요인, 중세 암흑 시대에 맞는, 걸맞는 정원 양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르네상스 시대에는 문화와 굉장히 반대로 굉장히 많이 발달을 하고 어, 사람들이 개방적인 성향을 가졌다라고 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정원도 개방적인 형태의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나라의 경우는 삼국시대의 고려시대는 중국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서 정원도 중국의 형태를 많이 따랐고요. 어, 그렇지만 조선시대에서는 중국을 좀 멀리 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었죠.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우 조선시대는 한국 색채가 굉장히 농후한 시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경 전체적인 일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엔 어, 서양 조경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